와, 벌써 아이언 드레이크 끌고 오죠. 이게 문제라는 겁니다. 처음에. 보이십니까 이거? 정말 어려운 전투예요 이게. 드워프의 사기성. 이길 수 있을까? 한번 해보도록 하죠. 오로지 마법만 믿을 뿐이에요. 다행인 건 적의 곡사 화기가 많이 없다는 점인데 문제는 광부폭탄이지. 이걸 잘 정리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철룡대를 어떻게 할 것인가. 결국 내가 볼 때 답은 매복밖에 없어. 이건 매복에 마법밖에 없어요. 근데 문제는 광부폭탄이, 사실 내가 볼 때 화방보다 광부폭탄이 더 문제야. 최대한 우리는 이제 원거리 병력을 좀 나눠야 돼요. 기습특공대 해가지고 여기 걸어둘 겁니다. 이 지형을 자리를 잡아야 돼요.
My power is yours!
먼저 가서 선봉 타격을 좀 잘해야 된다. 하다가 안 되면 그냥 도망갈 겁니다. 왜냐면 쇼다리들은 느리기 때문에. 별동대를 운용할 거다. 내 카드가 먼저 갈 거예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쇼다리는 뭐다? 느립니다. 원거리 유닛 위주로 7인드 써주고요. 행군으로죠? 그롬브린달 군단은 이거 지면 전멸인 거지. 지금 사격 유닛 버그가 있어가지고 이게 좀 걱정이긴 해요. 헬기 잡을 준비해야 돼요.
Malekith. Chosen of King.
아, 사격 유닛 고장난 것 같은데? 인공지능? 아, 고장났네 또.
The merciless host.
에이, 진짜 진짜.
Nagarothi.
아, 나 진짜 이거 반응속도 느려졌다. 버그 때문에. 아, 나 진짜. 아우, 진짜 씨. 안 되는데 이러면. 4개 군단 나와서 고장났구나. 이걸 생각을 못했네 지금. 아유, 병신 게임 진짜. 와, 사격이 때 말 안 듣는 거 봐.
Sorceress of Grun!
병신처럼 말 안 듣네 진짜. 와, 진짜.
Advancing!
토 나오네. 아우, 잠시만. 이거 안 되겠다. 저기 뭐야, 다른 방법으로 할게요. 안 되겠다. 버그 때문에 할 수가 없어. 여기도 나오네. <laughs> 20대 20 이상이면 된다. AI가 플레이어보다 우선적으로 리소스를 할당받는데 targeting logic에서 유닛이 너무 많으면 활성 AI 양을 제한하기 때문에 플레이어에게 더 큰 이유는 뭐냐면 적 AI 사격을 유저 AI 사격보다 우선하게 용량을 할당한다는 거야. 최적화로. 이걸 이제 레딧이 알아가지고 난리치는 거라서 AI 뭔가 문제가 있어 얘들이. 다크엘프만 이런 게 아니에요. 다 그래요 지금. 그러니까 드워프전은 딜러만 자르면 되는 전투야. 근데 딜러를 못 자르잖아 지금 버그 때문에.
이거 딜러를 자를 수가 없어요 지금. 이 딜러만 자르면 이기는데 숲에서. 이게 사격 유닛 많은 드워프랑 붙으니까 무조건 이게 터지네. 이게 끊어야 될 놈이 폭탄광부랑 아이언 드레이커거든? 이것만 자르면 되는데 방법이 없어. 숲에서 싸우면 문제가 뭐냐면 초근접 사격 빼고는 나무에 막히는 문제가 있단 말이야. 화기반도 100% 이래 되지. 이렇게 안 될 수가 없지. 이 자리가 나쁜 자리가 아니야. 심지어 엄청 좋은 자리인데도 그래. 근데 지금 광부 못 자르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근접 스케이븐으로는 고난이도 깨지도 못합니다. 제가 하는 난이도는. 몰더 아니곤 불가능해. 몰더만 가능하고.
Eager for battle!
슈퍼챗 2,000원 감사합니다.
야, 이거 방법이 없다. 이 좋은 자리에서 안 된단 말이야.
화기반 착검 시키지.
한 땀 한 땀 이렇게 유인해서 잡아야 되네. 대규모 전투가 아니라. 이게 매복 꼼수라고. 이게 이번 버전 돼서 원래 있던 게 더 심해졌다 봐야 돼 사실. 이렇게 유인합시다. 이거 빼고는 없네 답이.
Bleak swords!
화끈하게 붙어서 이기는 게 아니라.
Moving out. My blade hungers! Dark elves! Advance, Druchii!
오네요 애들. 이렇게 잡아 먹어야지. 매복을 활용해서.
Bleak swords!
아들 잘라 먹어야 돼.
No mercy! Naggarothi! Following orders!
진짜 개사기 유닛이다 씨. 이게 각도가 나온다고? 이게 각도가 나온다고?
Bleak swords! Battle calls! Dark elves!
얼탱이가 없네.
Moving out! Going! Forward!
안 그래도 유닛도 개OP 유닛인데 씨.
By Khaine!
어떻게 이거를 씨 2tier에 뽑을 생각을 하겠지 진짜?
The merciless host!
이해가 안 된다 진짜.
Bleak swords!
이걸 레디 징징이들 탓이죠 사실.
Destroy! Merciless warrior!
도대체 어딜 봐서 드워프가 약해 씨.
We are ready!
불멸의 제국 와서 드워프 약했던 적도 없는데 2부 시절이면 내가 이해하겠는데 진짜.
It is done. Cold-blooded killers! Dog!
그나마 이래 하니까 낫네.
By your command!
좀 줄이고 하니까 낫네.
Naggarothi!
그냥 나만 안정적으로 쏠 수 있는 build를 해야 돼 그냥.
No survivors!
그러면 이제 그런 부린다를 못 끊는 거야.
I am their doom! Druchii! Attack! Onwards to murder! Kill them! Dread spears! Dark shards!
이게 야전에서 붙었으면
Druchii! Advance, Druchii!
그냥 드워프 군주 다 끊고 시작하거든요.
Dark shards!
다크샤드로. 일단 슬레이어 군주 이런 애들. 이게 곡사가 명중률이 그리 좋지가 않아요.
Suffering for all! Naggarothi!
다크샤드는 직사에 가깝게 쏴야 명중률이 좋아.
Dark shards!
그리고 드워프 방패가 많아가지고 뒤를 노려야 되는데 사이드로 돌아가거나 그러려면 수비 아니라 다른 애들처럼 싸울 게 아니라 옆을 찌르고 이런 식으로 싸워야 내가 탄약을 아끼면서 싸울 수가 있어.
Destroy! Chariots! Dark shards! Dealers in death! The merciless host for battle!
근데 지금 봐봐. 모든 사격을 내가 버그 때문에 수동 지정하는데도 불리한 싸움을 해야 돼.
Dealers in death!
내 이점을 포기하고 싸워야 된단 말이야 지금 다크엘프가.
We are ready!
그렇지. 이러면 탄약 낭비가 심해서 후속군단 이것도 처리하기 힘들지. 이게 가능하면 무조건 직사로 쏘는 게 좋거든.
Dread Spears!
이게 왜 그러냐면 위에서 내려꽂잖아.
Forward!
그러면 이제 오버킬이 발생하더라도 한 놈을 못 죽여. 근데 직사 같은 경우에는 앞에 놈이 쓰러져. 앞에 놈이 쓰러지면 이 화살이 뒤로 관통한단 말이야. 보이시죠?
We are your doom!
이래서 직사에 가깝게 쏴야 돼. Dark Shard가 효율을 보려면.
Black Guards!
그러니까 Dark Shard는 사실 직사화기야.
We are ready! With pleasure! Going! Glorious destruction!
직사화기 여러분.
Cold-blooded killers!
또 지랄한다.
Our sorcery is Fear me!
지랄해. 또. 어우 진짜. 아우 진짜 이 병신 같은 버그 진짜.
Dark Shards!
Dark sorceress!
와 진짜 끔찍하다 진짜. 버그 진짜. 버그 때문에 뭐 아무것도 안 돼.
Attend me!
이렇게 리탈 전투가 아니야.
Battle ready! Dark Shards! Druchii! Orders understood! Murder awaits! Druchii, forward! Slay them!
Death awaits!
이건 못 이기겠다.
I depart! Come forth!
Sorceress of Grund!
아들 잡을 게 없다.
Eager for blood!
아들을 잡아야 되는데
Death is coming! Withdraw!
Dark power!
At once! Murder awaits! Dark Shards! It is done!
잡을 방법이 있어야지.
My power is yours!
이거 어떻게 잡을 거야. 화살도 다 떨어져서.
Back! Dark Elves!
얘 삽질을 해가지고 이제
Cannot!
Battle ready!
Supreme sorceress!
Black Guards! Naggarothi!
이것만 잡으면 되는데 잡을 방법이 없어.
Slaughter them! Suffering for all! By Dracula!
예전에 말레키스 내가 드워프 잡은 거 있어.
Dark Elves!
예전 말레키스 연재 보면.
To destruction!
그러면 세계군단인가 잡을걸 아마?
Pull back! We are ready!
이 스코어가 나올 수가 없는데.
Dealers in death!
아 이게 이렇게 되네.
Hearken to me!
Dark
원래 탄약을 아껴서 아들을 잡아야 되는데 잡을 방법이 없어.
Ready!
타격병정 버프 먹은 게 없습니다.
Dark Shard!
방법이 없어 이거. 뭐 이거 어떻게 해결해야 돼?
Merciless warriors!
For the convent! No mercy! Come to me!
Blood will flow!
Onward! Very well! Lord of Naggaroth!
Druchii, forward! Withdraw!
Chosen of Khaine! Crush them!
Terror and death! Blood for Khaine!
너무 블랙가드가 날아갔어 지금.
Dread Spears! Dark Blade hungers!
Death awaits!
Going!
I lust for slaughter!
이렇게 갈 일도 없었어 그냥.
Murder awaits!
Attend me!
Eager for battle!
I will have destruction!
Back!
Calling the winds! Summoning destruction!
Malekith!
Eager!
이거 몇 턴인지 보시면 키를 찍을 수 없다는 걸 알 거야.
Kada!
Blood will flow!
True heir of Aenarion!
6렙이에요. 6렙 말레키스. 못 찍어요. 검풍 그리고 마나 가면 안 죽거든.
Lord of Naggaroth! Advancing!
검풍 한번 쓰면 7인드 효율이 훨씬 좋기 때문에
I crave battle! Malekith! Come forth!
Make them bleed!
Suffering for all!
To destruction! Forward!
Dark Sorceress!
Dark Shards!
Spreading misery!
이긴 이겼는데 어이가 없네.
Massacre them! Withdraw!
헬기한테 다 쿠워 죽는 거야. 이긴 게 다행이긴 한데 이 다음 전투를 못 이어가잖아 이러면. 그나마 다행인 건 블랙 검은 뭐야 검은 근위대 터졌나? 야, 이거를 극복을 한 게 신기하네. 어쨌든 뭐 이거를 더 쉽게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버그 때문에 안 됩니다.
My cruelty knows no king of...
드워프 상대로 콜드원 같은 느린 기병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아니 얘만 문제 아니지. 발키아 어떻게 할 거야. 발키아 물량 졸라 많을 텐데. 발키아 그냥 다크엘프 모으로 녹여버리는데 빨리 못 잡으면.
Naggarothi!
콜드원이 제국 기병이었으면 속도가 한 90쯤 됐을 텐데. 제국 드워프가 아니니까 패치를 못 받잖아요. 미개한 도마뱀 따위가 어딜 제국 드워프가 패치도 못 받은 걸 받으려고 해.
Striking out! On to battle!
와, 유닛 숫자 적으니까 빠리빠리 내리는 거 봐봐.
Enjoy yourselves!
스페이스 마린이야?
Sorceress of Ghrond! Carnage awaits!
어? 숫자가 적어야 잘 싸우는 거야 이거.
Moving out! Forward!
야, 이거 토탈워 워해머의 스페이스 마린 한데 이거?
I depart! Suffering for all! Death awaits!
숫자가 적을수록 잘 움직인다.
Onward!
By your command!
이럴 수가. 온 세상이 있음하다.
Spreading misery! The destroyer hungers!
야, 이거 EA가 설마
All shall die! Setting forth!
스페이스 마린을 준비하고 있다는 건가?
Hear my words!
3명이면 제일 강하지.
Dark Elves!
이거
Dread Spears!
큰 그림이었구만. 우와, 자동사격 빠리빠리 난 거 봐.
Malekith comes! Carnage call!
<laughs>
They shall suffer!
와, 씨. 아,
Come forth!
이거 스페이스 마린아 진짜.
Attend me!
Slash! Kill! Druchii!
Forward!
Fear my wrath!
Dealer death! Understood!
Advancing! I am death!
To destruction!
Slay them!
Our sorceress is
맙소사.
Shut up! Onward!
Battle calls! Nagarothi! We are ready!
갑자기 얘들 반응 속도 달라진 거 봐.
Going!
I depart! Death awaits!
와, 졸라 잘 쏜다.
Carnage call!
졸라 잘 쏜다.
Cold-blooded killers!
와, 진짜.
Glorious carnage!
이 자식들 우주 해병이 되고 싶었구만.
Dark Shard!
하지만 깜프는 우주 해병이 될 수 없다고.
Spreading misery!
오로지 강인한 인류만이 스페이스 마린이 될 수 있다.
Setting forth!
Orders understood!
Malekith, chosen of Cain!
Magic!
Moving out! Advancing! Malekith comes!
Advancing! Onward! Forward to destruction!
와, 반응 속도 봐.
Dark Shards!
<laughs>
Battle ready! We understand!
야, 이씨. 야, 드래그 하자마자 빠지는 거 봐.
Without question! Dark Shards!
와.
Nagarothi!
Forward!
It is done!
와, 야, 씨.
On to slaughter!
뭐냐고 이게.
For the king!
Blood will flow!
Carnage call!
Dark Shards! Onward! Druchii, forward!
와. 장비 챙기고 <laughs> 나는 거 봐.
Nagarothi!
Advance, Druchii!
<laughs> 원래 엘프가 드워프 1회 잡아야
Dark Shards!
Going!
되거든.
We are ready!
와, 이씨.
Advancing!
야, 이씨.
Bleak swords! On to slaughter!
야, 컴퍼니 거치팀보다 빨라 이제.
Merciless warriors!
아까는 거치팀보다 느리더만.
Merciless warriors!
이게 말이 되냐?
Spreading misery!
Murder awaits!
Cold-blooded killers! Murder awaits!
Blood will flow!
Dark Shards! Carnage awaits!
Advance, Druchii! Carnage awaits!
Moving out! Advance!
We are ready! Death is coming!
와, 이게 다른 게임 된 것 같아.
Slash! Kill!
야, 같은 게임 맞아 이게?
Cut!
Sorceress of Grund! Forward!
Dealers in death!
Bloody murder!
숫자가 적어서 피가 안 나는 거지 지금.
As you say!
만약에 부대 만땅이었잖아요. 다 죽었어.
Moving out!
Seeking carnage!
Onwards to murder!
Shenlu!
아니 바로바로 칼 반응하는 거 보소 이거.
All shall suffer!
Dark Shards!
Cold-blooded killers!
법사 어그로 높아요.
Onward!
점사 우선순위입니다.
Sarathan! Setting forth!
Dark Shards! Advancing!
To destruction! Die, weaklings!
Striking out!
By Drakira!
아까 이렇게 움직였으면 다크샤도로
Sorceress of Wrath!
Dealers in death!
다 죽였다니까?
Merciless warriors! Dark Shards!
Yes!
Battle ready!
다크샤도로 다 죽였어.
Going!
어디를 뭐 아이언 드레이크가 접근을 해. 봐봐요, 군주 피가 나는 거 봐. 아니 원래 다크엘프는 드워프 잘 잡는 종족이에요. 그냥 드워프 대가리 쪼개 있는데 약간 반특화된 놈들인데, 드워프가 뭐에 약하냐면 장관 많은 종족에게 졸라 약한 애들이야.